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백 엄청 센 걸 육 단님 대 흑 킹왕짱석 사 단님 대국입니다. 네, 흑이 킹왕짱석 사 단님입니다. 네, 중국식 포석은 이제 이쪽을 둔 이상, 네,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제 이쪽을 두어서 넓혀가야죠. 이 수의 의미는 이제 변을 선점함으로써, 네, 지금 양날개를 하면서 흑 모양을 이렇게 거대하게 키우는 게 중국식 포석의 이제 핵심입니다. 네, 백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유도한 후에, 네, 이러고 나니 지금 백이, 네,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좁죠. 네, 이 점이 지금 이 중국식 포석이 효력을 발휘하는 순간인데요. 네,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둬서 들여다보고, 네, 이런 진행이 이제 보통으로, 네, 잘 알려져 있는 포석입니다. 네, 하지만 흑은 이제 이쪽으로 걸쳤죠. 네, 지금 이쪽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 네, 당연히 지금 이쪽으로 다가서서 이렇게 두던가 아니면 이쪽을 두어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또한 지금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랑 여길 날일자 두는 거랑 잘 비교하셔야 됩니다. 네, 한 칸 뛰는 거는 이제 흑이 이렇게 협공을 갔었을 때, 네, 이쪽이 모양이 이제 깨지죠. 네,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제 날일자로 두어서, 네, 흑이 다가오더, 다가온다 하더라도 지금 영향력이 없습니다. 백한테. 그래서 대부분 날일자로 두는 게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회원님들은 여기 날일자 두는 거랑 한 칸 뛰는 거에 대한 차이점을 이제 아셔야 됩니다. 네.
네, 역시 지금 흑이 다가왔죠. 네, 다가왔는데 지금 여기를 받는 거는 한 수로 해결할 것을 지금 두 수로 해결을 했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손해입니다. 네, 지금 여길 다가섰을 때 후수로 여길 받아주는 거는 굉장히 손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줄 것이 아니라 이제 이쪽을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쪽을 협공을 해서 이 한 점을 공격해야 됩니다. 네, 흑이 이쪽으로 한 칸을 띄었었을 때는 이제 이쪽을 들여다보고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이 흑 석점을 압박하면서 이제 이쪽을 들어가서 네, 이쪽 모양도 깨는 게 지금 올바른 방향이었고요. 지금 여길 뒀었을 때 이렇게 받는 거는 지금 이쪽을 나중에 흑이 삼삼파거나 붙이면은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은 이제 집도 아니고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여기 한 칸 떼어져 있었을 때 이렇게 날을 짜는 수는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피하셔야 됩니다. 네, 이 진행 같은 경우는 지금 흑의 의도는 이쪽을 들어오란 이야기죠. 네, 이런 수가 이제 굉장히 무리입니다. 무리인 수죠. 네, 엄청 센 걸 육단님이 이제 요즘 한동안 무리한 수를 잘 안 두시다가 네, 역시 또 오늘 이 바둑에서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네, 과연 이 백한 점을 흑이 어떻게 공략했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을 먼저 붙였는데요. 먼저 붙인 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악수입니다. 네, 받았는데 지금 일로 젖혀야 되죠. 네, 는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쪽 백한 점에 대해서 최대한 영향이 안 가게끔 하려고 한 것 같은데요. 네, 공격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 또 지금 수비를 했죠. 이런 수들이 지금 이런 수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어떻게 과연 공격을 했어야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두 가지 종류가 있겠습니다. 일 번은 이쪽입니다. 네, 쉬고 나니까 지금 백 모양이 굉장히 답답하죠. 나가야 되는데요. 젖히고 네, 젖히고 나니 또 이제 일로 젖혀야 되겠죠? 늘고 이을 때 이쪽을 밀고, 네, 밀었었을 때 지금 손 빼면은 일로 흑이 젖히기 때문에 굉장히 괴롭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지금 일로 받던가 일로 늘어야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봉쇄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 안에서 지금 백이 어떤 식으로든, 네, 이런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이제 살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이러고 나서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네, 이런 모양이 지금 살아도 산 게 아니죠. 오히려 흑에게 이런 큰 외세를 주는 바람에, 네, 대세를 그르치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공격도 할 수 있겠고, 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모양이, 흑 모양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씌워서, 네, 이쪽 모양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밀고 늘 때 또 밀고 늘 때 또 밀고 늘 때 또 이런 식으로 둬서, 네, 백이 도망가기는 했지만 지금 흑에게 이렇게 큰 모양을 줘서 굉장히 안 좋죠. 네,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을 둘 수도 있는데, 네, 빈 삼각을 둘 수도 있는데 여길 하나 밀어놓고 받고, 네, 나갈 때 지금 흑 모양이 역시 집으로 돼가는 과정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된다면은 역시 또 백이 굉장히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실전은 여기 들어간 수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또한 지금 흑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을 두어서, 네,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찬스였는데 지금 놓쳤죠. 네, 놓쳤습니다. 네, 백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쪽을 한 칸 뛸 것이 아니라 이 교환을 해뒀다는 것 자체가 이제 득으로 생각을 하고 이 한 점을 살릴 게 아니라, 네, 이 한 점을 살리면은 지금 굉장히 피곤하다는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 흑한테 들여다보고 시음을 당했었을 때 살아야 되는데 역시 이쪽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살리면 피곤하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이제 이 교환으로 이득이다, 이득이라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전에도 이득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길 들어와서 내 흑이 이런 식으로 받는다면은, 네, 이렇게 둬도 지금 백이 이득을 받습니다. 이 교환은.
그것도 선수로 이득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형태인데, 이 돌을 살리는 바람에 지금 흑의 응징이 정확하죠. 정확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바둑은 지금 백이 손해를 봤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요. 네, 지금 흑이 정확하게 공격을 하고 있죠. 네, 지금 여기서 지금 한 칸 뛴 부분이 이제 또 아쉬운 부분인데요. 항상 공격을 할 때는 선수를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또한 지금 여기가 백이 들어오면은 이 흑돌, 공들여 놓은 흑돌이 순식간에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교환을 한번 해놓고 이런 모양에서는 이제 한번 받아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근데 받아봤자 지금 백이 둘 수 있는 곳은 없죠. 네, 둬봤자 이쪽인데 이쪽을 두게 되면은 이제 네, 이런 식으로 받아두면은 충분합니다. 역시 지금 백이 이쪽 나간 부분들이 지금 다 공배죠. 네, 별로 좋은 모양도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한 칸 뛰는 게 아니라 일단 이쪽을 둬서 집을 확보해두고 바둑을 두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자칫하다가 백에게 선수를 뺏겨서, 네, 이런 식으로 선수를 뺏겨서 백이 들어간다면은, 네, 이 바둑은 이제 굉장히 또 피곤해지죠. 서로 알 수 없는 오리무중 상황으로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도 이쪽을 두는 게 아니죠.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양을 백이 깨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쪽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흑돌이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은 나중에 이쪽 살려고 할 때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붙이는 게 정수입니다. 정수. 네, 이쪽 지금 받을 게 아니죠. 당연히 이쪽을 둬서 튼튼하게 둬야 됩니다. 찌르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그때 한 칸을 떼서 가볍게 처리하면 되는데 지금 여길 받아준 거는 완전히 방향착오입니다. 네, 젖히고 받았는데 이제는 진짜 이쪽을 빨리 받아야 되죠, 흑이. 네, 더 이상 이쪽에 이제 흑이 득볼 곳은 없습니다.
네, 역시 미니까 지금 백이 두었는데 민 거는 이제 백 보고 받아달라는 이야기인데 너무 큰 욕심이죠. 지금 빨리 이쪽을 이렇게 단단하게, 단단하게 해서 이쪽 흑집을 확보해 놔야 됩니다. 지금 흑은 가진 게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집이 깨지는 순간 이제 바둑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네, 바둑을 두실 때에는 항상 어디가 크고 어디가 중요하고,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대세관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대세를 보는 힘을, 눈을 기르셔야 됩니다. 지금 요걸 민 거, 상태에서 백이, 네, 이쪽을 둔 것은 이제 백이 잘했는데요. 근데 이쪽을 이어서 지금 흑 한 점을 그냥 죽인 거는 그냥 살려주겠다는 이야기죠. 지금 이쪽을 무조건 늘어야 됩니다. 늘어도 이쪽을 끊어서, 네, 지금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쉽게 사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도 지금 이쪽을 끊었었을 때, 네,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쪽을 늘어서 다 잡으러 가겠다. 아니면 이쪽을 늘어서 여기서 끊어서 한번 해보자. 사는지 죽는지 해보자. 또는 이제 늘어서, 아, 요 정도는 살려줘도 내가 바둑이 좋다. 이런 세 가지 정도의 상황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황당하죠. 네, 이렇게 흑돌이 많은 상황에서 지금 갑자기 너무 쉽게 백돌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잡으러 왔는데 늦었죠. 이 돌은 죽기가 힘듭니다. 이런 모양은, 이런 모양은 흑이 잡기가 힘듭니다. 네, 지금 여기를 늘었는데 지금 늘은 부분이 굉장히 이제 안 좋은 수순이고요. 느리죠, 발이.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이제 뛰던가, 네, 아니면 이제 요런 형태의, 네, 요런 형태가 지금 이제 백 모양이 집이 될 확률이 높은데요. 네, 또는 이제 이쪽을 젖혀서 흑한테 끊어달라 때리고, 네, 이런 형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요것도 지금 이상하죠. 한 칸을 떼어서 네, 지금 요런 식으로 살겠다고 바둑을 둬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쪽, 이쪽을 흑이 나와서 끄는 게 지금 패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여길 나와서 끊었는데, 네, 역시 이 부분도 또 슬기 착오죠. 지금 이렇게 끊어버리면은 실전처럼 굉장히 알기 쉽게 살 수 있습니다. 단수치고, 네, 여길 단수치고, 이런 거 다 할 필요 없죠. 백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다 악수입니다. 여길 단수치고 단수치고 읽고 나갈 때 젖혀야 되는데 지금 흑이 젖히면은 일로 젖히기 때문에 그냥 돌들이 알기 쉽게 죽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잡아야 되는데 젖히고 치받아서 네, 지금 알기 쉽게 백이 살았죠. 네, 이렇게 살면 간단한데 지금 백도 이 교환이 악수고, 네, 오히려 지금 이쪽으로 살았는데요. 지금 흑 같은 경우는 그냥 이쪽으로 받아줬다면은 백도 사는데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백이 살기가 지금 만만치 않은데요. 네, 이쪽으로 뛰어야 되는데, 네, 뛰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지금 서로 간에 만만치 않습니다. 네, 만만치 않은 모양인데 실전에 이렇게 둬서 나와서 끄는 부분이 지금 전혀 생각을 안 한 모습이죠. 네, 결국에는 지금 백이 이쪽을 침투를 해서 굉장히 크게 살았습니다. 나중에 또 이 돌이랑 연결을 하는 바람에 네, 이제 이쪽 돌도 공격을 못하죠. 네, 지금 굉장히 흑이 많이 손해를 봤고요. 받을 필요 없죠. 이제 이쪽 돌을 이제 공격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지금 가장 큰 자리는 이쪽이죠. 들어가서 이렇게 살게 된다면은 또 선수입니다. 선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큰 곳인데요. 네, 이쪽을 지금 침투에 들어간 수는 굉장히 이제 날카로워 보이고요. 네, 지금도 이제 백이 일로 호구를 쳤었을 때 지금 백이 이쪽 나오는 모양이 기분이 나쁘다고 흑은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판단했다면은 지금 그냥 이쪽을 한 칸 떼어서 두는 게 정수죠. 늘 때 받고. 네, 이 정도로 진행을 했다면은 요 나오는 수는 지금 별로 무섭지 않죠. 네, 이렇게 진행을 했, 하는 게 정수입니다. 네, 여기도 늘지도 못하고 늘면 이게 무서워서 지금 늘지도 못하고 호구를 친 겁니다. 입고 나니까 또 봐왔죠. 네, 들어간 게 지금 좋은 수고요. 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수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없는 수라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이을 필요 전혀 없죠. 백은 지금 요 패가 남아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패를 해도 백으로서는 꽃놀이 패이고요. 지금 패감이 없다 하더라도 백은 딴 데 두면 됩니다. 딴 데 뒀었을 때 흑은 계속 찝찝하죠. 찝찝할 때 네, 이제 또 때려냅니다. 때려내면 또 딴 데 두면 됩니다. 지금 이걸 이어서 흑, 흑의 약점을 보강시켜주면은 굉장히 손해죠. 한 수 놀았습니다. 백은. 네, 이렇게 지금 흑돌이 죽어서는 이제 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바둑의 핵심은 이쪽 모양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백이 들어간 부분이, 네, 백이 들어간 부분이 이제 엄청 센 걸 육 단님의 고치셔야 될 부분. 네, 들어갈 때 이제 이 바둑의 대세가 흑한테 넘어갈 거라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네, 들어가는 순간 이제 흑한테 시달릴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죠. 네, 이쪽 모양도 지금 흑이 굉장히 좋은데 들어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고치셔야 될 부분이 이런 부분이 제가 이제 매번 무리수, 안 되는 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흑도 공격하는 방향이 이제 틀렸죠. 네, 그래도 이런 식으로 두는 바람에 지금 흑이 네, 잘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한번 이쪽을 손을 빼야 되고요. 이쪽을 지금 지켜야 됩니다. 네, 여기서 이걸 지금 민 게 너무 아니란 생각입니다. 당연히 이쪽을 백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건데, 네, 이수가 결국에 이제 패착이 돼버렸죠. 지금 백이 이쪽을 침투를 하고, 네, 침투를 하는 바람에 이제 이 모양이 다 깨졌는데요. 그만큼, 네, 오늘 대국에서 배워야 될 점은 이제 공격을 할 때는 항상 선수를 잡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이걸 받, 이걸 뒀었을 때 백이 꼭 받아야 된다. 꼭 받아야 된다면은 밀 수 있겠지만 백이 안 받을 가능성이 십 퍼센트라도 있다. 그러면 절대적으로 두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확실히 큰 곳이죠. 네, 그래서 오늘 바둑의 교훈은 선수, 공격을 할 때는 항상 선수를 잡아서 공격을 해야 된다. 네, 결국에 이렇게 살아서 이 바둑은 이제 백이 좋고, 네, 흑이 안 되는 모습인데요. 네, 엄청 센 걸 육 단님께 이제 드리는 저의 피드백은, 네, 무리하게 두지 말자. 네, 킹왕짱석님에게 이제 드리는 거는, 네, 조금 더 수읽기가 정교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쪽 이렇게 상황이 됐었을 때는 내가 이 돌을 잡지 못하면은 이 바둑을 진다, 이 바둑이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와서 끄는 거는 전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알기 쉽게 사는 모습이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